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듣고 계시잖아요. 여기 계시면서 듣고 계시는데 어, 천육백칠십일 회라는 사실은 엄청난 숫자에도 될 수 있지만은 어, 그만큼 삼십이 년 동안 우리 존경하는 박종철 목사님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이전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먼저 감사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참 대한민국의 에, 교회에 너무나 귀한 이 아름다운 장소를 제공해 주신 어, 새문안 교회에도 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새문안 교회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임직들에게도 또 성도들에게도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적 지도자이신 우리 피종진 목사님, 예, 우리 존경하는 고충진 목사님, 어, 박종철 목사님, 어, 대한민국을 에, 이끌어 오시고 믿음의 선진들로서 삶의 모범을 보여주시고 어, 신앙의 에, 믿음의 역사를 해주신 귀한 분들입니다. 더욱더 건강하고 대한민국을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어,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아니 일 장 삼 절에 보면 믿음의 역사가 있습니다. 믿음의 역사는 삼십이 년이란 그 역사가 있고 거기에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해왔던 순간순간들이 사랑의 수고가 반드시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수고가 없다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던 것이죠. 어, 아침 일찍이 식탁을 준비하고 또 기도회를 준비하고 하는 모든 임원진들 및 스태프진들이 함께 하지 아니하면, 수고를 통해서 하지 아니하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더란 사실입니다. 또 이분들께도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코랄 카리스, 저하고는 좀 표현상 숫자가 그렇습니다만은 십팔 년 전에 오두산 통일 전망대에 우리 코랄 카리스 합창단, 또 한국 장로 성가단, 또 씨티에스 장로 성가단, 아, 이런 분들과 해서 어, 삼일절 팔일오 한민족 통일 세계기도대성회를 어, 그렇게 했던 역사가 있습니다. 문서로 해서 전부 어, 그렇게 해가지고 어, 십팔 년 전에 코랄 카리스가 세계기도운동 총연합회하고 연합했던 어, 그런 분들이죠. 너무나 화음이 좋고 너무나 아름답고 폼이 나고 제가 흥이 나서 발을 굴렀어요. 우리 코랄 카리스 성가단에게도 어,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건 뭘 의미하느냐? 사랑의 바로 수고를 통해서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인내가 없으면 어, 천육백칠십일 회가 올 수가 없죠. 그렇죠? 우리 존경하는 바로 영적 지도자이신 우리 피종진 목사님을 필두로 해서 어, 고충진 우리 목사님을 비롯해서 박종철 목사님, 또 한 분 한 분 모든 분들이 여기까지 인내를 가지고 끝까지 왔으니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고 축하를 드립니다.